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패치 후 투패가 들어가고 더한 놈이 나왔죠? 저도 쉔 영웅증강 패치 전 중국 에스엔에스에서 미리 보긴 했었는데 영상을 보고 하도 어이가 없어 당연히 패치돼서 나오겠지 하고 웃고 넘겼는데 이걸 그냥 그대로 내버리다니 정말이지 이번 시즌은 기물들의 밸런스를 너무 잡지 못한 시즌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건 그렇고 종종 댓글로 중국 랭커들 게임 내역은 어디서 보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요. 요즘 롤큐큐에도 중국 랭커 내역이 보이지 않죠? 이것도 원래 이쯤 되면 업데이트가 되는데 왜 업데이트가 안 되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 십삼 점 칠 패치 후 중국 랭킹 일 등이 가장 많이 플레이한 덱을 가져와 봤습니다. 현재 중국 랭킹 일 등은 이천육십육 점의 육십 세컨드 선수로 롤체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이면 다 아실만한 유명한 선수입니다. 점수 차이는 조금 나지만 이 등은 호환미의 선수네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아, 이쁘긴 얘가 이쁜데. 오늘 소개해드릴 덱은 오동특 베인 캐리 덱으로 십삼 점 칠 패치 후 중국 랭킹 일 등이 가장 많이 플레이한 덱입니다. 일 등분의 게임 내역을 보시면 패치 후 연달아 총 세 판을 했고 마지막 게임 내역 역시 이 덱인데요. 참고로 중국은 패치가 한국보다 늦어 영상 녹화 기준 이제 이틀째입니다. 저 역시 대깨로 세 판 해봤고 일 등, 오 등, 일 등으로 대깨치고는 승률이 상당히 좋은 편이었습니다. 참고로 오 등 한판은 결투가 베인을 가는 사람과 겹쳐 상대가 베인 삼성을 찍는 바람에 전 못 찍고 졌습니다. 피오라 영웅 증강을 선택하고 결투가 베인 덱을 가는 사람도 꽤 있으니 겹치는 거 주의해 주시고요. 이 덱의 빌드업은 무한대팀을 활용한 빌드업이 가장 좋고 칠 렙 도착 시 위와 같이 구성해 주시고 칠 렙 reroll로 베인, 리븐 삼성작 해주시면 됩니다. 베인의 아이템은 인피, 라이, 거학이 가장 좋고 미포에게 에이피템을, 리븐에게 방템 넣어주시면 됩니다. 전 현재 바이의 무자비한 힘 영웅 증강을 선택해 플레이 중이고 이 덱에 특별히 어울리는 증강은 아니지만 이코 증강 뭐 마땅히 먹을 증강도 없고 탱탱하게 가기 위해 그냥 선택했습니다. 물론 베인의 확산사격 영웅 증강을 선택하는 게 가장 좋지만 세판 대깨로 해본 결과 없어도 충분히 우승 가능했습니다. 이제 칠 렙 왔으니 reroll 돌려 기물들 이성작 해줄게요. 오, 미포 나왔네요.
계속 reroll 돌려줄게요. 아니 뭐 미포가 베인보다 이성이 먼저 붙었네요. 요즘 팔 렙에 사쿠 이성 찾는 바보 없죠? 이제 저쿠 reroll deck들이 세질 타이밍이죠? 동물특공대 왕관 선택해줄게요. 바이한테 동특 주고 어차피 지금 리븐이 좀 겹쳐 삼성 못 붙일 것 같으니 바이 삼성각도 보이고 바이를 메인 탱커로 사용할게요. 일단 reroll 돌려 베인 이성 좀 찍어볼게요. 베인 이성 붙었고 원래 아까 동특 상징을 먹고 에코를 넣었어야 하는데 그놈의 이자 보겠다고 에코를 팔아버려서 완전 실수했고요. 쉽게 이겼고요. 블루 만들어주고 나를 올려 익살꾼 받아줄게요. 아쉽게 졌네요. 여기는 절 한 번도 이긴 적 없죠? 대검 선택해주고 아이템 분배할게요. 에코 올려주고 요즘 가장 핫한 덱 중 하나인 속사단 루시안 reroll deck이죠?
베인 이성으로도 쉽게 이겼고요. 이 녀석이 죽어야 베인이 좀 풀릴텐데 이 녀석이네요. 딱 봐도 내 손으로 끝내긴 글렀죠? 바이 삼성 붙었고 리븐 아이템 옮겨줄게요. 무한대팀한테 진 적은 한 번도 없죠? 너무 쉽고요. 총검 미포 주고 태블망 선택해줄게요. 여긴 메카카이사 미포네요. 아쉽게 졌고요. 이제 그 녀석 죽었으니 reroll 돌려 베인 삼성 붙일게요. 에코 이성 붙었고
死得很痛，我会让你死得很痛。
어? 베인 삼성 붙었네요.
小心点。
여긴 선이 리신 덱이죠? 리신 삼성 못 찍으면 죽어야겠죠? 애들 좀 봐볼게요. 닐라 자동 삼성 좋고
如此愉悦。
우세 파이크 reroll deck이죠? 동특으로 체력 펌핑돼서 해커 와도 딜러들 잘 버티고요. 속사단 루시안 덱이죠? 질 수가 없고요. 팔렙까지 이십팔 골드 필요하고 다음 상대 에이피니 엎치고 알리 넣으면 되겠네요. 어? 저 지금 뭐 한 거죠? 분명히 이십팔 골드가 필요한 걸 알았고 이십팔 골드가 있던 것도 알았는데 무슨 생각으로 업을 치고 알리를 넣을 생각을 한 거죠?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요. 제가 직장인이라 지금 원래 잘 시간인데 영상 만든다고 새벽에 이러고 있으니 제정신이 좀 아닌 것 같네요. 아까 에코 팔 때부터 조금 이상했고요. 진짜 알리 올려주고 아까 졌던 메카 카이사 덱이죠? 이젠 베인 삼성 찍어서 질 수가 없죠? 속사단 루시안 덱, 클론은 너무 쉽고요.
为了那些已经迷失的人。
딜은 충분하니 방템 선택해줄게요. 이제 마지막이죠?
잉? 이게 뭐죠? 버그인가요? 아니, 내가 저랬다고? 와, 오늘 진짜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요. 게임도 좋지만 여러분도 충분한 수면 후 게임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为了更大的良善，以暴制暴，
베인도 다시 올렸고 이제 질 수가 없죠?
大的良善。
Final round. 일 등 하고 싶으세요? 그럼 일 등 덱 하세요.